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로 묵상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이백삼십사 페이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나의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빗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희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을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려 아멘.
하더이다.
크리스마스 성탄절 하면 떠오르는 게 있죠. 동방박사 세 명이 선물 가져와서 요셉과 마리아 앞에 놓고 아기 예수가 구유에 누여 있고 목자들이 함께 하나님께 찬양하고 천사가 화답하게 되어지는, 하다 보니까 크리스마스는 우리에게 십이월 이십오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했던 이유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그런 내용이 나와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요한복음에서는 성탄이 다르게 나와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요한복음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하나님이시니라 하면서 그가 참빛이 세상에 왔다. 하지만 사람들이 영접하지 아니했다 하면서 성탄의 의미를 영접으로 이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가 이 땅에 오신 날의 의미보다도 진정한 성탄의 의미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만난 것이 진정한 성탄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지면 의미는 바뀌게 되어집니다. 성탄절은 십이월 이십오일로 국한되는 것이 아니고 나의 평생에, 나의 매일, 나의 날마다의 성탄이 되는 것이고, 성탄절은 예수가 오신 날을 기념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어지는 은혜와 능력이 있는 시간이 되는 것이고, 성탄절의 역사는 단순하게 예수를 기념하는 정도가 아니고 내 인생에 특히 중요한 순간, 중요한 위기, 중요한 사건 앞에서 나에게 힘이 되어지고 은혜가 되어지고 능력이 되어지는 성탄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탄을 온전히 누린 사람의 인생이 바울이었고, 아니 왜 성탄주일날인데 주님, 목사님이 사도행전 본문했지? 오늘 바울이 얘기합니다. 내가 길을 가다가 빛이 나와 내 동무들을 둘렀습니다. 내가 그때 주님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주님은 이런 분이었습니다. 이게 언제 얘기한지 아십니까? 바울이 사냐 죽냐 할 때 예수님이 내게 오심을 가지고 담대하고 기쁘고 감사함으로 전도자의 일을 하는 예가 성경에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성탄의 의미를 이해한다면 십이월 이십오일 날 오신 예수님의 내용도 이해하겠지만 더 나아가서 내 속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주님, 더 나아가서 내 인생 중요한 순간, 위기 순간, 절체절명의 순간에 나에게 힘이 되어지고 은혜가 되어주는 이런 성탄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날마다 평생 매일 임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성탄의 축복을 평생 누리는 성도. 서론입니다. 세 가지 성탄을 우린 누려야 됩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이 땅에 오신 예수가 나와 있습니다. 그 예수가 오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는, 원죄와 재앙과 저주를 이기는 역사적인 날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서기 이천이십삼 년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전 세계는 단기를 사용하기도 하고 불기를 사용하기도 하고 공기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나라마다, 일본은 또 일본 나름대로의 연도 계산이 있습니다. 그런데 전 세계 학자들이 모여서 너무 복잡하다, 뭐 단기 몇 년, 불기 몇 년 이러지 말고 하나로 통합하자 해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로 예수의 오심이 되어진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가 오신 것은 역사적인 사실이기도 하고 에이디 비씨, 예수 오신 날을 기점으로 전 세계가 구분이 되어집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성경에서 신약, 구약할 때 옛 약속, 새로운 약속의 기준점이 예수가 오신 날을 기준으로 되어집니다. 더 나아가서 여러분과 내 속에 예수님이 오신 날을 통하여 우리의 옛사람과 새사람이 구분되어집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이 오심은 전 세계 역사의 전환점이기도 하고 하나님 역사의 전환점이기도 하고 여러분과 내 인생의 전환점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건 다 뒤바뀌는 거예요. 예수가 오심으로. 그것이 바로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지만 요한복음에는 내게 임하신 예수님으로 나와 있어요. 그 예수가 이 땅에 와야 되는데 그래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모든 사람의 죄를 다 구원했습니다. 맞습니까? 맞죠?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 전 세계 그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그 구원하심에서 상관이 없는 거예요. 누구만 구원이 있냐? 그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믿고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자에게만 그 축복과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진정한 성탄의 의미는 십이월 이십오일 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중요합니다. 역사적인 사건, 전 세계 하나님의 언약의 구분. 하지만 더 중요한 성탄의 의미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 내 몸속에, 내 인생 속에, 내 마음속에 주님이 오셔서 재앙과 저주를 이기시고 흑암 역사 이루시고 나를 구원한 이 은혜의 축복, 이런 성탄 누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탄절 날은요, 예수님 뭐 축하해요, 아기 예수 축하해요, 뭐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성탄절 할 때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이 주의 은혜가 아니면 구원받을 수 없는데 주님이 내게 오셔서 이 성탄의 축복 가운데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진정한 성탄의 의미는 그렇게 누리는 겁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 마가복음에는 성탄 얘기가 안 나옵니다. 막바로 전도하고 선교한 이야기, 세례 요한 이야기로 나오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왜 마가복음에는, 마태, 누가복음에는 동방박사 이런 얘기 나오고 요한복음에는 영접 얘기 나오는데 왜 마가복음에는 하나도 안 나온지 압니까? 예수의 성탄에 대해서? 마가가 느낀 건 그겁니다. 이제 그 성탄을 아는 자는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할 것인가? 성탄 아는 자는 뭐 기쁘다 구조졌네, 뭐 생일 파티도 하고 뭐 케이크도 먹고 선물 주고 다 좋은 겁니다. 그러나 진짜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신 것을 기억하고 내 마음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그것을 감사하는 자 인생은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하는 인생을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느낀 겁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이 얼마나 축복되는가. 그래서 마태와 누가는 예수님의 오신 역사적인 날을 중심으로 기술을 했고, 누가는 그 예수님이, 마가는 어, 요한은 그 예수님이 내게 오신 것을 성탄의 기준으로 삼았고, 마가는 이 예수님 만난 자, 성탄의 의미를 아는 자는 나가 전도하고 선교하고 세계복음화하는 것을 기준으로 성경이 쓰여진 겁니다.
세 가지 다 의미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성탄일 굉장히 마음에 담고 왜 예수가 오셔야 되는지, 그 역사적인 배경은 무엇인지 이해하고, 더 나아가서 이제 그 예수를 내가 마음에 모시고 내가 하나님 자녀가 되어지고 구원받고 기쁨으로 영접하고 승리하는 거 누려야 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이 예수님 만난 자가 주님, 나를 통하여 내가 가는 곳마다 예수님의 성탄의 의미가 임하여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재앙과 저주가 떠나가게 되는 역사와 능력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성탄절을 누린다면 이 세 가지 축복 꼭 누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못 누리면, 성탄의 의미를 못 누리면, 제가 지금 설명할 니고데모, 향유부인 여인, 부자 청년, 예수님 압니다. 성경 많이 읽었습니다. 성전 많이 갑니다. 헌금도 많이 내는 사람들입니다. 문제는 뭐냐? 성탄의 의미를 발견하지 못한다면 방황한다는 거예요. 제가 말한 이렇게 세 가지 의미로 성탄이 내게 와닿지 아니하면 우리 인생이 방황한다는 겁니다. 니고데모가 방황합니다. 늦은막히 예수님 따라오게, 찾아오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보니까 뛰어나거든요. 선생님, 어떻게 구원받는 겁니까? 그 사람 거듭난다는 것 자체도 모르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성탄의 의미를 모르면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종교 생활에 빠지게 되어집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모르고 종교 생활에 빠지게 되어지면 인생이 자꾸 방황이 돼요. 방황. 예수 믿으면서 방황이 돼요. 어느 순간 지치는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향유 부인 여인이 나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성탄의 의미가 제대로 들어가지 아니하니까 이 여인은 교회는 다니는데 헌금도 많이 내는데 자기 인생의 중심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내가 돈 많이 벌고 자금 많이 얻어서 나 시집갈 때 꼭 써야 돼. 세속에 빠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나중에 예수님을 진짜 알고 이 여인 뭐 한 자입니까? 그걸 깹니다. 예수님한테 붙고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다라고 합니다. 이 여인도 방황하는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부자 청년입니다. 관원입니다. 점수입니다. 율법 다 지켰습니다. 갈급해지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무릎으로 팍 꿇고 달려와서 선생님, 내가 어떻게 구원받겠습니까? 율법에 뭐라 했냐? 여호와 사랑하고 이웃 사랑해라. 나 다 했습니다. 나 구제봉사 다 했습니다. 그럼 네 돈 다 나눠주고 나와 따라라. 못 가는 겁니다. 성탄의 의미를 발견하지 못하면 세속주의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진정으로 성도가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하면 어쩔 수 없이 종교주의, 율법주의, 기복주의, 세속주의, 신비주의, 박애사상에 빠지게 되어지는 겁니다. 오직 예수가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예수 믿고 교회 나오면서도 인생 자꾸 방황합니다. 점치는 성도도 있다라고 합니다. 조금만 위기 오면 막 흔들립니다. 사건에 빠지면 뭐 믿어봐도 별 수 없고 하나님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지금 대한민국과 전 세계 성도가 주는 이유는 바로 그 문제입니다. 그들의 인생에 응답이 오고 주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살아계심이 나타나고 예배할 때마다 힘이 되어지고 기도할 때마다 응답이 된다면 누가 교회 안 가고 누가 예수 안 믿겠습니까? 안 되다 보니까 아, 하나님 계신 겁니까? 안 계신 겁니까? 떠나가게 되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의 인생에 자꾸 내가 세속 중심, 기복 중심, 종교 중심으로 나갑니까? 오늘 이 시간 성탄의 축복 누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이 율법 열심히 지키고도, 지키고도 방황했어요. 금욕주의 살면서 방황하는 겁니다. 사람 하나님 만나지 아니하고 예수님 만나지 아니면 절대 그 방황은 멎어지지 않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그러면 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방황이 멎은다고 하는 겁니까? 성탄의 주인공이 누구길래 왜 예수님이 왔는데 내 인생이 방황이 멈춰지게 되어지며 내 인생의 재앙이 떠나가게 되는가? 오늘 본문은 바울이 중요한 순간 아그립바 왕 앞에 잡혀간 겁니다. 바울은 알았습니다. 나는 순교의 길을 간다는 것을. 그래서 순교 길을 가는 가운데 왕이 기회를 준 거예요. 나는 너를 죽일 수도 있고 너를 방면할 수도 있어. 네가 지금 나에게 말 한마디 잘하면 내가 너 방면해 줄 거야. 한번 최후 변론해봐. 바울이 끌려간 겁니다. 쇠사슬까지 묶여가지고 혼자. 여러분 같으면 그때 무슨 말 하겠습니까? 보통 그 말 아닙니까? 하, 오해입니다. 오해. 기억이 안 납니다. 나 안 했습니다. 증거 있습니까? 라고 하겠죠. 바울은 그런 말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무슨 말 한지 압니까? 내가 예수님 만났을 때를 얘기하게 되어집니다. 이 말 뭔 말입니까? 바울의 마음에는요, 늘 그것이 은혜였어요. 내 마음에 임하신 영접의 성탄의 의미가 늘 기뻤어요. 그게 늘 힘이 되었어요. 그리고 내 인생 가장 중요한 순간에 내가 저 왕하고 많은 이 법, 이 집행관들, 많은 시민들 앞에서 내가 만난 예수님을 증거하고 싶었어요. 바로 이겁니다. 진짜 성탄의 의미를 아는 사람은 뭐 기쁘다, 그죠, 좋네, 좋은 겁니다. 다 좋은 겁니다. 나쁘다는 거 아닙니다. 그러나 진짜 성탄의 의미를 아는 사람은 인생 중심에 늘 그 기쁨이 있어요. 내가 주님 만나고 내 마음속에 주님이 오셔서 나를 구원하시고, 그리고 진짜 중요한 순간에 다른 생각 나지 않습니다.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 나를 구원한 예수 그리스도, 나를 승리케 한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딴 말하지 않습니다. 그때 나를 승리케 하신 예수님을 증거하게 되어져요. 나중에 이 왕이 듣다가 짜증나거든요. 네가 나를 전도하려고 그래? 화를 팍 내는 겁니다. 네, 네 지식이 너를 미치게 하였구나. 왕이 막 저주합니다. 바울이 막 움찔한 게 아니고 딱 왕이요, 내가 쇠사슬에 묶인 거 빼고는 왕도 나와 같이 되기를 내가 기도하겠습니다. 왕도 하나님 만나고 성탄의 축복 누리기를 나는 간구하겠습니다. 우리가 아는 성탄의 의미, 어, 찬양하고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고 이것과 바울이 누렸던 성탄은 너무나 차이가 있던 거였어요. 한 시대에 하나님 앞에 응답받고 쓰임받은 바울이 누렸던 일생일대 풍전등화 같은 위기 가운데 내가 만난 예수님을 고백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그때 바울이 예수님을 표현하게 되어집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빛으로 임할 때는 그런 내용이 안 나오는데 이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십팔 절입니다. 그 예수가 누구냐? 그 오신 분이 누구냐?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의미 있죠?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 나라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밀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였더라. 한번 보겠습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이 말은 뭔 말입니까? 우리가 재앙과 저주와 흑암 권세에서 매여 있었는데 우리 인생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왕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 맞습니까? 두 번째, 하나님 나라로, 사단의 나라에서, 이 말은 뭔 말입니까? 흑암과 재앙과 저주에 매여 있던 우리, 절대 길을 찾지 못하고 하나님 만나지 못했던 우리, 우리를 하나님 만나는 길로 쏘신 참 선지자신 주 예수 그리스도, 맞습니까? 죄 사함의 권세, 뭔 말입니까? 우리의 죄, 세상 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없는 죄, 절대 사할 수 없는데 주 예수께서 오셔서 우리를 죄와 저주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시고 생명의 생명의 법으로 인도하시는 참 제사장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만난 주님, 나에게 성탄하신 주님은 만왕의 왕이 되셔서 흑암과 재앙과 저주 권세를 이기고 승리하신 왕 되신 분이시며 대제사장 되심으로 나를 재앙과 저주에서 해방하시고 참선자 되심으로 나를 하나님을 만나게 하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탄은 이렇게 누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정으로 성탄에 아는 자, 바로 이거 하는 거예요. 내가 만난 그 예수, 그 감격, 그 예수의 이름의 능력의 비밀의 역사, 그분이 어떤 분이고 그분이 뭐하는 분이고 나는 왜 그분을 만나지 않으면 안 되는지. 인간은 영적 존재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 인간은 하나님 만나게 돼 있어요. 하나님 떠났습니다. 사단 때문에, 죄 때문에 이 세 가지 문제가 인간에게 온 겁니다. 이 세 가지 문제, 하나님을 떠나게 하고 죄에 빠지게 하고 흑암에 매게 한 것을 우리가 원죄라고 말합니다. 원죄 빠진 인간은 절대 구원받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원죄를 구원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사단의 권세를 이기신 왕, 죄와 저주에서 해방하신 제사장, 하나님 만나는 길로 오신 선지자, 과거의 왕, 제사장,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의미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냐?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울이 너무나 정확하게 예수님을 만나고 더 귀한 것은 그 예수님을 그 함께 임하시고 성탄을 매일 크리스마스, 날마다 크리스마스, 평생 크리스마스, 특히 내 인생 중요한 순간에 주님을 붙잡는 응답의 시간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성탄이 능력이 되어집니다. 드디어 바울에게. 여러분들에게도 이 성탄이 십이월 이십오일 예수님 생일 기념일로 끝나지 마시고 여러분의 인생의 능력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를 전하는 인생, 진정으로 성탄의 비밀을 아는 자는 예수를 전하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바울 진짜 예수 만나니까, 예수가 임하니까, 영접되니까 다른 말 하지 않습니다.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다른 말 하지 않습니다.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 나를 권한 예수 그리스도, 나에게 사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걸 가지고 우리는 전도라고 하는 겁니다. 바울이 전도를 해야 되겠다가 아닙니다. 진짜 예수를 만나고 예수를 구원받은 사람은 전도자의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진짜 소중한 것이 있다, 너무 가치 있는 것이 있다, 나를 사랑하는 내 어머니, 내 부모 형제에게 그거 나눠주는 거 어렵지 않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왜 여러분 가족에게 여러분이 전도 안 하는지 압니까? 잘 안 믿겨지니까. 천국과 지옥이 잘 안 믿겨지니까. 예수가 잘 안 믿겨지니까. 바울은 믿어지니까. 그 위기 순간에 왕 앞에 왕이여 좀만 도와주시면 내가 나중에 살해하고 이런 말 안 했습니다. 믿어지니까. 예수가 믿어지니까. 천국과 지옥이 믿어지니까 그렇게 했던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가장 큰 위기에서 힘이 되어지고 능력이 되어집니다. 무엇이? 그 성탄이. 다른 게 힘이 안 되어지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다른 배경이, 나의 학식이, 나의 능력이, 나의 경험과 나의 통장, 잔고가 내게 능력이 안 되어집니다.
내게 힘이 되는 것은 나를 사랑하시고 내 속에 오셔서 죄를 사하시고 사단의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로 옮겨주시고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주신 그리스도가 되신 예수님이 나에게 능력이 되어주고 힘이 되어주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 위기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예수 하나님 성탄의 의미가 여러분에게 참 능력과 힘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죽음도 초월하는 감사입니다. 바울 압니다. 자기 죽을 거. 우리가 죽어도 막 모르고 한순간 퍽 하고 죽어야 두렵지 않죠. 바울은 알면서 그 길을 가는 거예요. 어떤 모든 고난을 당할지 다 아는 겁니다. 그런데 감사했어요. 늘 기뻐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왜냐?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심이 내게 힘이 되었어요. 예수님 만난 거 가지고, 내가 예수님 구원받은 거 가지고도 일평생 감사하고 기뻐하고. 사람들은 자꾸 성탄절 하니까 십이월 이십오일 날 선물 나눠주고 뭐 구육간에 예수님만 생각하는데 그런 정도의 의미가 아닙니다. 성경의 바울에게 성탄은요, 내 인생의 전환점이었어요. 내 인생 가장 중요한 순간에 힘이 되었고 나의 평생의 소망이 되었고. 왜 그러냐? 그 성탄은 이 땅에 오신 정도가 아니고 내 속에 오신 분이신데 왕, 제사장, 선지자이신 그리스도를 만났다는 감격 가운데 남들 보기에는 위기고 사건이고 실패의 시간이지만 바울에게는 그 왕 앞에 서는 시간이 절호의 기회, 왕 앞에, 모든 백성 앞에 내가 만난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성탄의 의미를 증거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그래서 거침없이 담대하게 예수님을 증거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예수님 온전히 누리시고 성탄 누리시고 바울과 같은 귀한 인생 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성탄을 아는 자의 삶입니다. 첫 번째, 전도자의 삶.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알리는 삶. 당신도 예수님 만나고 영접하고 하나님 구원받으세요 증거하는 전도자의 삶. 두 번째, 예배자의 삶. 그 예수님이 교회가 되, 머리가 되시고 교회를 이루시고 모든 성도가 함께 모인 그 자리에 임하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누리고 예수님을 축복하고 예수님께 감사하는 삶. 세 번째입니다. 감사자의 삶. 나 같은 인간 속에 주님이 함께 하셔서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어서 아, 얼마를 주면 천국을 갈 수 있을까요? 우리 인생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보장되면 참 좋겠죠. 그런 거 공부 열심히 해야 됩니다. 돈 많이 주고 해야 됩니다. 하지만 에베소서 보니까 우리가 받은 구원은 은혜였고 선물이라고 합니다. 거저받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축복을 이렇게 거저받았습니다. 기뻐 안 할 수가 없는 것이고 일평생 행복하지 않을 수가 없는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예전교회 모든 분들, 그래서 성탄은요 십이월 이십오일 날 기념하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인생의 성탄의 축복을 평생 누리고 특히 여러분 인생의 중요한 순간, 위기의 순간에 성탄을 누리고 기쁨과 감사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참된 성탄의 의미를 알게 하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를 기억하게 하시고 내 마음속에 함께하는 예수를 기억하시게 하시고 나를 통하여 증거되는 예수를 기억하게 하심으로 참 성탄의 의미를 일평생 누리는 우리가 다 되어지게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